옛날엔 칙칙했는데 색이 지금은 뭔가 새 것처럼 아주 하얘졌어요. 제 눈까지 밝아진 느낌이에요, 뭔가.
박수.
아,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정말 너무 잘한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춘천에서 학원 운영하고 있는 고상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수학하고 과학 가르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춘천에 있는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5학년 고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처음에 집사람이 창호 교체한다 그럴 때 별로 그냥 둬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교체하고 나서 만족도가 대단히 높습니다. 깔끔해지기도 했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난방비 문제도 아주 좋다고 얘기를 들어서 대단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바뀌니까?
옛날엔 칙칙했는데 색이 지금은 뭔가 새 것처럼 아주 하얘졌어요. 제 눈까지 밝아진 느낌이에요, 뭔가.
처음에 알게 된 건 저희 가끔 가다가 공사를 도와주시는 그 설비업체 사장님이 계신데, 그 사장님께서 이제 교체하시고 나서 좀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저희도 그건 믿을 수는 없으니까 무조건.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저희가 이제 구매하려고 하는 아파트 동하고 호수를 그대로 입력을 하니까 견적이 그대로 나오고, 그거 통해서 다른 곳과 비교하기가 되게 쉬워서 그 소개해 주신 분한테 신뢰도 갖고 그 홈페이지에도 신뢰가 가서 그래서 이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에 딱 맞는 내용들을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거는 추가할 필요 없고 이런 내용들을 하면은 딱 적당할 것 같다는 것까지 다 설명을 해주셔서, 솔직히 저희가 창호에 대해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듣는 입장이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신뢰가 갔었고, 그 다음에 사후 관리도 정말 잘해 주셨어요. 저희가 받았던 상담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 다시 좀 설명들 해주시고, 그래서 계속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아보냐고요?
네.
다른 집들에 비해서 아주 하얘요. 역시 이제 공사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다른 집들에 비해서 창문이.
오셨던 설비팀 선생님들께서도 워낙 유쾌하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설명도 시공을 하시면서까지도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될 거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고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하나 에피소드가 약간 좀 보시고 마음이 안 드셨던 부분이 있었나 봐요. 그래갖고 고속도로까지 탔다가 다시 차를 돌려갖고 오셔가지고 약간 손 봐주고 가셔갖고 그때 좀 감동했습니다.
창호를 교체하면 집이 밝아진다. 준이가 30살이 되어도 AS를 받을 수 있다.
왜?
창호를 교체하면 여름철, 겨울철 전기세가 줄어든다. 인테리어 시공할 때 창호 시공은 마지막 순서이다.
오, 왜?
아빠 따라했어요.
창호를 교체하면 집안이 화목해진다.
집사람이 와이프가 만족도가 대단히 커요.
오, 박수. 아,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정말 너무 잘한다.